안녕하십니까, 이성완중고차의 이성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저랑 만나셨던 분들 차를 보러 오셔서 시간을 가장 많이 끄는 게 금액 조율, 협상 타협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영상에서 미리 금액을 조율해서 그 시간을 좀 줄여볼까 합니다. 이제 오시면 차량 상태만 조금 디테일하게 확인하시고 바로 계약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건데요. 이 차량 CLS 15년식입니다. 자, 이제 주행거리 11만 킬로 탄 완벽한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저희 1,900만 원에서 미리 사전에 50만 원 할인해서 1,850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상태 먼저 보시죠. 자, 지금 외관 상태 보여드렸는데 구형인가요? 자, 맞습니다. 구형인데 디자인이 저는 벤츠 CLS 이 모델이 상당히 예쁘다라고 전 개인적인 취향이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 2015년 CLS 250 4MATIC, 자, 4륜구동인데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11만 킬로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러면 금액대 상당히 메리트 있지 않나요? 저는 1850이면 저도 이 차 그냥 다시 세컨카로 하나 정도는 갖고 싶은 그런 모델입니다. 자, 정말 반짝반짝한데요. 여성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실 겁니다. 자, 여성분들이 탈만한 차, 그 전에도 여성분이 타셨고요. 차 정말 반짝반짝한 부분들을 제가 오늘 낱낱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벤츠 CLS 250입니다. 자, 디젤 차량인데요. 얼마나 반짝반짝 하는지 가서 볼까요? 일단 로고 자체 보시면 보석으로 이렇게 너무나도 반짝반짝하게 되어 있죠. 진짜 이 차량 반짝반짝한 거 맞습니다. 자, 라이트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저도 지금 중고차를 이렇게 오래 했지만 이렇게 좀 완벽한 차는 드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만약에 구매 의사가 있으시다 그럼 바로 연락을 하셔야 될 겁니다. 반짝반짝한 데를 또 찾아갑니다. 네, 보이시나요? 휠캡 쪽에서도 이렇게 다이아몬드는 아닙니다. 큐빅입니다. 큐빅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 타이어 상태 트레이드 넉넉하게 한 80% 이상 남아 있고요. 너무나도 이 차량 관리 상태는 최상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뭐 사고 전혀 없고요. 도장면도 상당히 깨끗해요. 그래서 이 차 보러 오시는 분은 그냥 바로 그냥 보시자마자 이걸로 주세요 라고 계약을 하실 것 같은 그런 상태의 차량이고, 또 이제 벤츠의 고질병입니다. 자, 이렇게 크롬 부분 보시면 약간의 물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떤 약품으로 해도 잘 안 지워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 고질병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계약하실 때 감안하셔야 되고요. 관리 상태 전반적으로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부분입니다. 조수석 부분도 하단이라든가 이런 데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과 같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관리 상태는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보통 저는 차를 볼 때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차량 지금 영상이 잘 찍힐지 모르겠는데 차량 어디 문콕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관리 상태 여러분들 이렇게 완벽한 차 찾기 어려우십니다. 자, 살짝 백미러 쪽에 스크래치 살짝 있습니다. 감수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오셔서 구석구석 보실 거를 제가 미리 다 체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차량 보시는 시간을 좀 단축시켜 드릴 수 있고요. 외관 상태는 뭐 이 정도면 2015년식에 너무나도 완벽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휠도 립 쪽에 뒤쪽은 약간의 기스가 있습니다. 또 이 부분도 휠캡 쪽도 큐빅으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될 것 같은 차량입니다. 자, 이제 후면부입니다. CLS 250 블루텍 차량인데요. 테일 램프, 저는 이 CLS가 뒤 후면부가 디자인이 상당히 저는 마음에 드는데 지금 나온 신형들보다 저는 약간 좀 매력이 더 있다, 그렇게 좀 느껴집니다. 자, 뒤 썬팅은 약간 좀 흐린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래서 약간 짙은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다시 시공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 정도고요. 측면은 괜찮지만 후면 쪽 그렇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천장 쪽도 너무나도 깨끗하고요. 썬루프까지 이렇게 적용이 돼서 여러분들 디자인이라든가 너무 예쁜 그런 차량입니다. 너무나도 완벽해요. 자, 트렁크 내부도 같이 살펴볼 건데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방식은 아닙니다. 자, 하지만 버튼만 살짝 누르면 상당히 부드럽게 개방이 되고요. 자, 이렇게 트렁크 매트까지 다 되어져 있어서 트렁크 너무나도 깨끗하고 정말 차를 애지중지 관리를 너무 잘한 차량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는데 이 정도면 여러분들 만족할 만 하실 것 같습니다. 자, 저는 100% 만족합니다. 너무나도 깔끔해요.
자, 이제 실내 부분 살펴볼 건데요. CLS 이 차량은 이렇게 보시면 도어에 frameless 차량입니다. Frameless라는 거는 프레임이 없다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좀 약하지 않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굳이 뭐 그렇게 약하지도 않고요. 그랜저 예전에 XG 그랜저라든가 그런 게 frameless 방식으로 많이 나왔었죠. 자, 실내 이렇게 보시면은 영상에 보이시는데 어떠세요? 깔끔한가요? 자, 블랙 시트로 저는 약간 베이지 톤을 좋아하지만 이 차량은 블랙 시트로 안에 내장 다 되어져 있습니다. 너무나도 고급진 그런 벤츠 CLS 250 4MATIC 차량입니다. 자, 그럼 안에 제가 한번 탑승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탑승을 했는데 눈에 딱 띄는 게 버튼 시동이죠. 근데 이 부분도 큐빅으로 다 도배가 되어져 있습니다. 아무튼 큐빅을 사랑하시는 분은 차 보시면 바로 계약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주행거리가 지금 이제 11만 킬로, 연식 대비 상당히 짧은 겁니다. 보통 통상적으로 한 1년에 15,000에서 2만 킬로 정도 타시는데 이 차량은 평균으로 따졌을 때 10,000킬로 정도 탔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 내비게이션이라든가 이런 기능들 다 들어가져 있는데 터치가 안 되는 게 살짝 좀 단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이얼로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내비라든가 라디오, 미디어, 전화, 차량 여기서 이제 전부 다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뭐 차량 컨디션 상태라든가 연비, 사용 설명서, 시간이라든가 여기서 전부 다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가기 버튼들이 여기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기능을 쓰시는 게 좀 편하시고요. 라디오, 미디어, 내비, 전화기 쓰시는 게 상당히 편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그리고 공조기 방식도 이렇게 다이얼 방식으로 상당히 좀 작동하기 편하시고요. 그래서 이 차량 연식이 2015년식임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이라든가 옵션들 전혀 딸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렇게 around view, sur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어서 운전하시고 주차하실 때 상당히 편안하게 주차하실 수가 있고요. 자, 차량 컨디션 상태는 거의 최상급입니다. 오셔서 보시는 게 정답입니다. 자, 뒷좌석 공간 같이 보실게요. 자, 이제 뒷좌석 공간도 볼 건데요. 일단 이렇게 뒷좌석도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또 큐빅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도어 락 거는 스위치에도 전부 다 큐빅이 들어가 있어서 정말 큐빅을 사랑하시는 분들은 바로 보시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뒷좌석 공간 상당히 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장거리를 가더라도 편안합니다. 자, 이렇게 가운데는 어떤 수납 공간이라든가 이런 게 돼 있어서 이 차량은 5인승이 아니고 4인승 차량입니다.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태는 너무나도 양호하고 천장의 오염이라든가 이런 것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루프 상태 작동도 전부 다 잘 되고요. 이 정도 차량이라면 여러분들 100% 만족하실 만한 상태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자, CLS250 엔진룸입니다. 배기량은 2150, 2.1, 4기통 터보 엔진입니다. 그래서 출력은 약 한 204마력 정도 나오고요. 차량 컨디션 상태 너무나도 좋은데 이 차량 뭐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누유라든가 이게 있으면 또 이 차량은 6개월에 만 킬로 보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좀 꼼꼼하게 봐야 되는데 1개월에 2000km까지만 성능에서 보증이 됩니다. 그래서 누유라든가 이런 거 전부 다 진단이 끝난 차량이고요. 누유 뭐 이런 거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 진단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오셔서 직접 보시는 게 가장 나을 것 같고요. 디젤이라 약간의 소음이 있는 거 감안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연비 끝장나게 좋습니다. 고속주행 하시게 되면 연비 20km 이상 나옵니다. 너무나도 연비가 강한 그런 250 4MATIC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벤츠 CLS250 4MATIC 차량 너무나도 완벽한 차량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미리 금액적인 부분 할인해서 1,900만원에서 1,850만원에 드릴 건데요. 뭐 이전 등록 비용, 성능 점검료, 뭐 매도 비용이라든가 이런 것들 전부 다 포함해서 최종 전체 들어가는 비용이 약간 미리 계산을 해놨습니다. 2130이면 전체 부대 비용 전부 다 합산해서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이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완벽한데 그래도 나는 또 다른 BMW라든가 이런 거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이성완중고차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완벽한데 만약에 구매 의사가 있다라고 하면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됩니다. 이 차는 한 대밖에 없습니다. 바로 계약됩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